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벙어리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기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2절 34절을 보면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들을 내쫓는 기적을 베푸십니다. 자, 이 기적 앞에 사람들이 깜짝 놀라죠. 33절에 보면 뭐라 그러냐? 자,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자 우리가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 가운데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놀랍게 얘기합니다. 자, 한 가지 더 재밌는 것은 귀신이 쫓겨났습니다. 말을 못했습니다. 자, 말 못하는 것과 귀신이 역사하시는 것이 여기서는 긴밀하게 연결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병도 고치시고 귀신도 내쫓으셨지만 이 귀신이 들려서 말을 못하는 귀신의 역사가 우리의 신체와 육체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나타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사람들이 이 놀라운 역사를 보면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고 감동을 하는데, 자, 이걸 보고 바리새인들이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뭐라 그러냐? 바리새인들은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자, 예수님을 오해하는 겁니다. 자, 이 기적을 받아들이면 좋지만 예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거 보시면 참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 앞에서 여러 가지 반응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런 말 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엄하게 경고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오해를 미리 막도록 이제 부탁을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세상의 왕이 되셔야 한다라고 오해하는 오해도 있지만 여기서는 예수님의 이 기적을 보고 예수님의 능력은 하늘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하는 것이야 라고 또 다른 오해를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예수님에 대한 많은 오해와 불신이 싹틉니다. 자, 이거 보면 예수님께서 아무리 기적과 능력을 베푸셔도 이 기적과 능력 자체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100% 이해하지 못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오해하고 불신하지 않기 위해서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앞에 겸손하게 순종할 때 이 오해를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세 가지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뿐만 아니라 동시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중대한 사명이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건 뭐냐? 우리가 내 생각과 판단으로 함부로 예수님을 오해하거나 불신하지 말자는 겁니다. 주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주님을 향하여 어제는 다른 마음이 있고 오늘은 좋은 마음이 있다가 내일은 슬퍼하는 마음, 실망하는 마음, 닫힌 마음, 열린 마음 늘 복잡합니다. 우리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해와 불신이 끊임없어지는데, 사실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그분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35절부터 38절은 이제 이 10가지 기적, 특별히 마지막 4가지 기적의 이제 결론 부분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사실은 10개의 기적을 전부 종합을 하면서 더 나아가서 산상수훈의 말씀까지 아우르면서 마지막 부분을 이제 정리를 하죠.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천국 복음, 그 다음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가르치고 전파하시고 고치시고, 말씀 사역과 능력 사역이 함께 결합되더라는 것이죠. 가르치고 전파하시고 고치시는 이 사역이 천국의 특징인데, 이 천국의 특징이 우리가 맨 처음 산상수훈을 시작하기 전에 시작했던 말씀과 동일하다는 것이죠. 자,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셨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게 이제 산상수훈 시작하기 전에 5에서 7장 전에 바로 이제 이 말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 사이에 5에서 7장의 산상설교, 그리고 그 다음에 8, 9장의 10가지 기적 마치고 나서 모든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입니다. 그런데 이거 보니까 너무 그동안 백성들이 이 도탄과 어려움 가운데 빠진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경험해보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막상 가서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해 보니까 강렬한 필요를 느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여기 불쌍히 여겼다. Compassionate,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겁니다. 긍휼히 여겼다. 이 σπλάγχν라는 말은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σπλάγχν는 창자를 말하죠. 내 속에 있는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느끼셨는데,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은 스가랴 11장 16절의 말씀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겠노라 라고 약속을 하신 것이죠. 자, 이 약속에 따라 하나님께서 한 목자인 예수님을 보내셨는데, 이 예수님이 보시고 너무 안타까우셨습니다. 이렇게 기진한 백성들에게는 예수님 혼자뿐만이 아니라 그분의 제자들도 함께 동참해야겠다라는 새로운 마음의 결심이 생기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제자들에게 추수할 것은 많다.
그러나 일꾼이 적다 말씀하십니다. 자, 많고 적은 것이 분명히 대조되죠. 추수할 건 많지만 일꾼은 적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우리 중에 이게 뒤바뀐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추수할 것은 적으나 일꾼은 너무 많다. 잘못됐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공동체 가운데 많이 있기를 바랍니다. 추수할 일꾼들을 주님이 꼭 보내주십시오. 일꾼들은 주님이 보내주셔야 됩니다. 일꾼들을 구하는 기도를 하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부터 시작했던 것이 이제 제자들에게 본격적으로 이어지는 사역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셨던 가르치시고 그리고 능력의 사역이 바로 우리들에게 그대로 의탁되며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 제자들, 예수님이 홀로 사역한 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는데 이 제자들을 통하여 어떤 마음과 어떤 자세로 사역을 감당하기 원하셨을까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적용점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천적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자, 12의 혈루증 앓던 여인, 내가 과연 주님께 갈 수 있을까? 그러나 겉옷만 만져도 낫겠다 하는 믿음으로 기꺼이 나아갔죠. 담대하게 나아갔죠. 또 관리의 딸도 그렇습니다. 관리는 자기 딸이 죽은 걸 알았습니다. 죽으면 끝이야 라고 절망할 수 있었지만 주님 오셔서 만져주시면 지금이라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머릿속으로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순종으로 결단으로 나아갈 때 믿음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는 주님의 무엇을 가장 자랑하는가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예수님께서 두 맹인을 고쳐주신 다음에 절대 예수님 이야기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왜? 예수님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우리의 삶의 간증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주님을 자랑하고 드러낸다고 하면서 자기 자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고 나에게 이런 학교를 가게 하셨고 나에게 이런 사람을 만나게 하셨고 다 들어보면 자랑이에요. 여러분, 주님만이 드러나야 되고요, 그분의 십자가와 고난에 동참하는 것들이 드러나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자랑할 때 과연 무엇을 자랑하는가 한번 깊이 고민하고 내 삶의 감사가 고난, 십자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삶에 주님의 십자가를, 험한 십자가를 붙들고 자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내려놓아야 할 주님에 대한 오해는 무엇인가? 자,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고 귀신을 내어 쫓아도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가 귀신의 왕을 힘입어 쫓아낸다고 말하고 있죠. 자, 예수님이 베푸신 많은 은혜와 능력의 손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해는 항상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시험에 들 때 많은 경우는 시험 드는 환경 때문에 시험 드는 게 아니라 내 제일 연약하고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더 툭 건드리는 환경이 나타나서 시험에 빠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주님에 대한 오해, 내가 특별히 시험에 빠질 때 내가 혹시 주님에 대해 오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성령님에 대해 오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뜻에 대해 오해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들을 점검하며 더욱 주님 앞에 신실하게 그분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귀한 제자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저희들이 마태복음 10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셔서 본격적으로 사역하시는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시청자 여러분의 소중한 후원으로 제작됩니다.